랭킹이 많이 떨어졌어요, 콜롬비아가.
음,
아이비 대학교인 만큼 늘 십 위권 안에 유지를 했는데 십 위권 바뀝니다.
음, 음.
Early 그런 데이트도 있고 제 생일도 있고. 네.
아, 이런 <laughs> 추가적인 정보를. 이 학교는 재미있게도 research papers, 여기서는 이제 research abstract를 올릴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도발적으로 보이지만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고 하는 것들을 콜롬비아에서는 좀 과감하게 해도 된다.
Ready? 미애남녀가 좋아하는 미국 대학 삼십 개. Hi, 미국 애교남녀의 조안입니다.
Hi! 미국 애교남녀의 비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미국 애교남녀가 좋아하는 미국 대학교 서른 개를 준비를 했는데 오늘 대학교는 어느 대학일까요?
삼십 개 다 준비했어요?
어, 준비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laughs>
저희가 오늘 Columbia University 해보려고 합니다.
음, 콜롬비아 대학교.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제 유브이에이랑 이제 다른 학교들도 다뤄봤는데 오늘도 재미있는 학교 콜롬비아 대학교에 대해서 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순서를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좌니 이제 콜롬비아 대학교의 문화라든지 역사 안내해 주실 거고요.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한 admission 절차, 그 다음에 데드라인 등 키포인트 이제 찝어드릴 예정이고, 좌니 콜롬비아 대학교 Supplemental Essay 중에서 하나를 뽑아서 어떻게 에세이에 접근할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Columbia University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칠백오십사 년에 세워진 학교예요. 정확히 말하면 영국의 그런 king, 왕의 허락을 받아서 지어진 학교인데요. King's College라고도 불립니다. 어디에 있죠?
어, 뉴욕에 있습니다.
네, 뉴욕 핵심, 맨하튼 안에서도 핵심에 있는데 location이 굉장히 좋아서 거기에 있는 뭐 정치, 경제 위주, 저널리즘, 이 한국말로 뭐죠?
저널리즘은 약간 신문 방송학?
그쪽으로도 이제 개발이 되어 있고 medicine도 그렇고 법도 그렇고 대학교에서 나름 다 선호하는 메이저죠. 그런 것들이 고루 발달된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Columbia University 같은 경우에는 미국 역대 대통령 중에 네 명 이 학교를 졸업을 하셨어요.
음, 저 한 명 알아요.
누구죠?
오바마.
네, 바락 오바마. 그분은 이제 이 년 다니셨죠? 하와이에서 이 년 대학교 다니시다가 콜롬비아로 transfer 하셔가지고 이 년 이제 학부 다니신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엘리샤 키, 제가 좋아하는 이제 뮤지션 중에 하나인데 그 분도 거기에 나오셨고 그 외에 이제 과학자들, 아이비 학교인 만큼 그런 유명한 alumni를 배출을 하셨는데요. 이 학교가 크게는 오래된 것들이 좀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medical school, 미국에서 가장 처음 생겼어요. 대학교의 엠디 프로그램 가장 처음 생겼고 학부 학생들이 literary magazine이 있거든요.
음,
학교 중에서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그 다음에 동성 지지자, gay rights를 지지하는 학교 학생 단체가 이제 가장 오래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천구백육십 몇 년에 생긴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좀 오래된 것들이 좀 있고요. 이 학교는 제가 이제 앞서 잠깐 얘기한 것처럼 특히 메이저 같은 경우를 봤을 때 경제학, 그 다음에 그 외에 history도 그렇고 보편적인 학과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콜롬비아는 정확히 말하면은 대학원이 유명해요.
음,
대학교보다. undergraduate보다 graduate school이 유명한 게 medical school이랑 그 다음에 School of Journalism, 이거는 대학원에 가야지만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법.
저희가 이제 조지타운 설명했을 때 얘기 드린 것처럼 학교도 학교지만 그 학교를 덮고 있는 그 지역적인 그런 culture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조지타운이 아무래도 디씨에 있다 보니까 정치학, 외교 이런 것들이 좀 발달된 만큼 콜롬비아는 아무래도 뉴욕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요. 정치도 정치지만 경제학, 이런 비즈니스, 무역, 방송학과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유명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대부분 이제 씨에스엔비씨나 뭐 씨엔엔 같은 방송 그런 국들이 뉴욕에 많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headquarter로서 아무래도 그쪽으로 자연스럽게 저널리즘이 발전할 수밖에 없겠고요.
음.
그 저널리즘 세계에서는 그런 Pulitzer Prize가 Nobel Prize예요. 그거를 주최하는 곳이 매년 콜롬비아 대학교입니다. 그만큼 이 학교는 진짜 그 저널리즘의 진심이다 라고 보일 수 있을 것 같네요. 또 마지막으로 제가 mention하고 싶은 거는요. 이 학교가 굉장히 diverse예요. 그렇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gay rights 그런 student organization도 가장 오래되었고 종교적으로 유태인, 이런 이슬람 이런 거에 조금 오픈된 게 있는 게 자매 학교는 아닌데 affiliate된 곳이 있는데요.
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Barnard College, 여자 학교죠.
음.
이런 젠더 이런 것도 조금 더 diverse를 하려고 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태인들 seminary 학교하고도 같이 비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학교 학생이 같이 수업을 들을 수도 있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떻게 보면 닉네임일 수도 있고 아니면 official한 건 아닌데 나름 Jewish 학교라는 그런 명칭이 생긴 것 같아요.
맞아.
콜롬비아 대학교에서. 동의하세요?
네, 동의합니다. 저희가 그 Columbia Law Review라는 에세이 대회에 이제 다뤄볼 때도 비슷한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네. 최근에 한 이 년 정도 동안 랭킹이 많이 떨어졌어요, 콜롬비아가.
음,
아이비 대학교인 만큼 늘 십 위권 안에 유지를 했는데 재작년에는 십팔 위, 그다음에 작년에는 십삼 위인가? 십 위권 바뀝니다. 그래서 큰 이유가 제가 봤을 때는 그 anti-Semitism, 최근에 약간 그러니까 유태인 혐오죠. 전쟁 때문에 유태인을 싫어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으면서 콜롬비아 외에 다른 학교들에서 그런 movement가 생겼어요. 총장들이 빨리 그걸 대처를 못해서 많이 잘리곤 했는데 콜롬비아도 그 중에 하나인데 유난히 콜롬비아가 타격을 많이 받은 게 그러니까 유태인 학교라는 그런 닉네임이 있었는데 그거에 비해서 유태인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다.
음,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 유태인들 아니면 그런 alumni들이 화가 나서 뭐 여러 가지 factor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랭킹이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소견은 그렇습니다.
음.
네.
좌의 굉장히 합리적인 추측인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저도 어느 정도 동의합니다. 그럼 제가 이제 admission process, 그 다음에 뭐 데드라인, 이런 행정적인 부분을 설명을 드릴 텐데요. <clears throat> 일단은 컬럼비아 대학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early 그 admission으로 봤을 때 A가 있고 D가 있는데 컬럼비아 대학교 같은 경우는 D만 옵션으로 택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에이로는 이제 쓰실 수가 없고 이디로 쓰는 만큼 내가 이 학교에 지원을 했는데 이디에서 합격이 됐다.
음.
무조건 가셔야 된다는 뜻이겠죠.
음.
그만큼 내가 이 학교를 정말 원하는 학생들 위주로 이제 early에서 준비를 하실 수가 있고 대부분의 우리가 이제 Ivy School 같은 경우는 Restrictive Early Action이라고 해서 알이에이를 취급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콜롬비아 대학교 같은 경우는 Ivy 학교이긴 하지만 이디로 분류가 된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디의 데드라인은 십일월 일 일까지 제출하셔서 결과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게 이제 십이월 중순에 나오다 보니까 다른 학교랑 비슷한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십일월 달에 중요한 것들이 있네요.
음.
early 그런 데이트도 있고 제 생일도 있고.
음.
네.
아, 이런 <laughs> 추가적인 정보를 네, 십일월이 아주 중요한 달이죠.
네.
그렇게 이제 십이월 달에 발표가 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제 early에서 좋은 결과가 있지 못했다라고 했을 때는 regular를 지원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콜롬비아 대학교의 regular 데드라인은 일월 일 일이고요. 결과 발표는 삼월 말에 나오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른 학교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에세이 종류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통 공통 에세이는 Common Application Essay를 쓰잖아요. 네, Common App도 가능하지만 다른 플랫폼인 Collegian App도 콜롬비아 대학교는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Supplemental Essays 어, 혹은 뭐 School Specific Questions라고도 하는데 Supplemental Essays 같은 경우는 콜롬비아 대학교는 총 다섯 가지가 있어요. 비교적 짧게 대답을 하는 에세이들인데 그 중에 하나는 백 단어 혹은 그 이하, 나머지 네 개 questions 같은 경우는 백오십 단어 혹은 그 이하, 굉장히 좀 짧게 대답을 하는 question들이고 각각의 question들은 제가 간단하게만 언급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그 첫 번째 같은 경우는 학생들한테 이제 물어보는 게 list a selection of text, 그 텍스트라든지 아니면은 resource, 뭐 아니면 뭐 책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것 중에서 어떤 분야에 이제 관심이 있는지에 대해서 쓰는, 그러니까 지적 영역 중에 무엇에 관심을 두는지. 그리고 두 번째 질문 같은 경우는 콜롬비아도 마찬가지로 뭐 diverse나 아니면은 커뮤니티 이런 것들을 굉장히 강요를 하는데 diversity 안에서 너의 경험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예상치 못한 뭐 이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랬을 때 내가 어떻게 내 인생을 navigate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묘사하는 거. 네 번째는 굉장히 direct하게 왜 콜롬비아 이 대학교에 오고 싶은지, 그리고 너가 생각할 때 이 우리 학교의 unique함 또 혹은 매력이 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콜롬비아에서 공부하고 싶은 분야. 어, 물론 에세이는 이제 뒤에서 잔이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줄 거기 때문에 디테일한 내용은 go over를 하진 않는데 저희가 앞서 다뤄본 유브이에이에 비해서 굉장히 우리 학교에 왜 오고 싶은지, 우리 학교의 매력은 뭔지 학교 측에서 궁금해하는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단순히 이 학생의 그런 academic한 그런 내용만 보기보다는 큰 그림 안에서 이제 학생을 보려는 노력이 있고, 실제로 이제 콜롬비아 대학교 안에서 에세이를 평가를 할 때 굉장히 holistic하게 볼 거다라고 이제 좀 명시를 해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만큼 이 학교에서 학생의 단순히 뭐 공부를 잘했는지 이런 영역보다는 여러 가지 life value 안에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 학생인지 이런 것들이 중요하게 보는 관점이 있고요. 에세이는 그렇고 에세이 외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내용들이 뭐가 있냐라고 하면은 이 학교는 재미있게도 research papers, 여기서는 이제 research abstract를 올릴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 두 개까지 research abstract를 올릴 수가 있어요. 그 말은 내가 이제 high school 기간 동안에 리서치를 한 영역이 있다. 그럼 그거에 대해서 abstract를 올리면서 어떤 동기로 이런 이제 리서치를 했는지, 리서치 뭐 결과는 어땠는지. 여기서 리서치는 우리가 꼭 science 쪽에서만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고 social science라든지 뭐 humanity라든지 여러 영역 안에서 리서치를 한 내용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두 개까지 업로드를 할 수 있다 보니까 꼭 준비하셔야 되는 내용이고, 저희 학생들이 뭐 Concord Review에 준비했던 paper라든지 아니면은 뭐 저널에 준비했던 paper 이렇게 연계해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콜롬비아 대학교 같은 경우 creative 활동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 학교인데 그만큼 creative 포트폴리오를 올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 안에 여러 가지 영역이 있겠지만 저희가 같이 준비하는 거는 creative writings를 올릴 수가 있는데 다섯 페이지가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poetry랑 픽션, non-fiction 이런 글 타입의 이런 에세이를 업로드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 보니까 내가 굉장히 creative하고 이런 쪽에 글을 준비해 놓은 게 있다 하면 안 올릴 이유가 없겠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콜롬비아 대학교 admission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우리 잔이 이 에세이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재미있게 다뤄봤으면 좋겠는데
크게는 여러 번 얘기하지만 나무를 보기 전에 꼭 숲을 보셔야 합니다.
음.
그래서 제가 방금 얘기한 것처럼 그 학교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디씨인지 뉴욕인지 어딘지도 중요하고요.
음.
그 학교를 알아야지만 에세이가 그런 거에 모든 축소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에세이가 어떻게 보면 단순한 그냥 뭐 몇 자 안 될 수 있는 그런 걸 답하지만 거기에 함축적으로 그 학교의 그런 culture, 거기를 덮고 있는 그 주위의 culture 더 크게를 이해하고 에세이를 접근하시게 되면요. 왜냐면 크게는 학교에 따라서 Common App도 그렇지만 대부분 물어보는 게 비슷해요. Community based도 그렇고 우리 학교 오면 뭘 가지고 올 거냐, 에세이 이런 것도 물어보고 되게 비슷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질문만 봤을 때는 크게 어떻게 써야지, 어떻게 다르게 써야지가 되게 힘든데, 그렇기 때문에 크게 일단 숲을 보신 다음에 천천히 내려오시면 조금 그 학교만의 uniqueness가 보인다는 거, uniqueness를 알고 그 에세이를 나름 같은 질문일 수 있겠지만 그걸 접근을 하셔야 나름 여러분들만의 독창적인 originality를 담은 response를 여러분들이 잘 구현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콜롬비아 main required 에세이가 다섯 개거든요. 그 Common App 제외하고 그 외에 또 supplement도 있긴 한데 질문이 좀 많아요. 이 학교가 욕심이 많아가지고 질문이 많은데 제가 그 중에서 두 번째 거 제가 go over 하겠습니다. 왜 웃으세요?
<laughs> 욕심 많다고 해서 좀 웃겨서요.
늘 하는 것처럼 읽고 제가 저만의 약간 견해를 드리겠습니다.
음.
두 번째 이제 프롬프트인데요. A hallmark of the Columbia experience is being able to learn and thrive in an equitable and inclusive community with a wide range of perspectives. Tell us about an aspect of your own perspective, viewpoint, or lived experience that is important to you, and describe how it has shaped the way you would learn from and contribute to Columbia's diverse and collaborative community. Mm. Inclusive, diversity based question입니다. 총 max가 백오십 자인 만큼 굉장히 concise하면서 clear하게 쓰셔야 됩니다.
음.
제가 앞서 설명한 것처럼 콜롬비아 대학교는 물론 과학 그런 science, 법, 이런 journalism, medicine 이게 메인의 주축으로 된 학교는 맞는데요. 크게는 이 학교가 뉴욕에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 가장 다양성이 많이 존재하는 그런 곳 중에 하나죠. 그걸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이 학교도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diverse한 걸 많이 요구합니다. 이 학교 안에서도 클럽도 그렇고 대부분 organization이 굉장히 diverse 되어 있고요. 남녀도 그렇지만은 그런 여러 가지 성 그런 엘지비티큐도 그렇고 나름 굉장히 활성화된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이 프롬프트를 공략을 하실 때는요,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경험을 하시면서 나름 조금 더 뭐 불편할 수도 있겠고 종교적으로 아니면 여러분의 성 그런 identity일 수도 있고 다른 데서는 왠지 안 쓸 것 같은데 한 번쯤은 쓰고 싶고 이게 진짜 나야, 그런 거를 한번 두 번째 이 프롬프트에 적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왜냐면 콜롬비아 대학교이기 때문에 조금 더 극적인 거, 좀 더 impactful한 그런 경험이 있으시면요.
음. 음.
그게 종교적일 수도 있고 음. 여러분의 그런 성적인 거일 수도 있고 그 외에 트라우마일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조금 더 sincere하게 짧게 쓰시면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학교, 학교마다 culture가 있는데요. 콜롬비아는 제가 봤을 때 보수적인 학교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굉장히 liberal하고 아니면 되게 liberal 해주고 싶은 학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이 그런 experience를 고르실 때 조금 더 충격적일 수 있으나 그게 진짜 여러분한테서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고 그게 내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뭔가를 이렇게 미쳤다고 하면요, 영향을 그거를 쓰시는 거를 제가 추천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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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도발적으로 보이지만 사실 그게 굉장히 나이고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고 하는 것들을 이제 어떻게 보면 콜롬비아에서는 좀 과감하게 해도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보통 학생들이 뭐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조금 포장을 합니다.
음,
너무 극적인 걸 조금 안 하고 왜냐면 이제 학교한테 조금 너무 이게 그들의 입장에서 좋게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데 크게는 콜롬비아 이 두 번째 질문만큼은 여러분들이 조금 과감하게 너무 많이 그런 포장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네, 오늘 이제 저희 콜롬비아 대학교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좌니 이제 학교의 역사랑 이제 문화 어, 공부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콜롬비아 대학교 이디, 그다음에 알디 그런 프로세스 설명드렸고, 또 마지막으로 이 학교의 culture를 고려해서 supplemental essay를 어떻게 이제 공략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까지 드렸습니다. 오늘도 저는 개인적으로 재밌는 시간이었는데 저는 어땠어요?
네, 너무 재밌었고 이걸 하면서 저도 배우는 것보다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 맞아.
음.
이 학교가 이랬었지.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도 굉장히 보람 있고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저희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학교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schüss!
Bye.